민주당이 지귀연 부장의 문제를 거론하면서 뭐 사진도 내고 이제 되게 자신 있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했었던 이유가 이제 변호사의 제보가 있었기 때문이란 말이죠.
예. 그렇죠.
근데 그 변호사가 말을 바꿨다는 거예요.
어.
그 대법원에서 이 윤리 감사하는데 대법원에서도 불렀을 거 아닙니까? 그랬더니 그 변호사가 처음에 민주당에서 한 얘기랑 이 대법원 들어가서 한 얘기가 달라졌다.
음, 음.
근데 왜 달라졌냐? 나중에 물어보니까 아, 나도 먹고 살아야 된다. 압력이 많았고 불이익이 되게 있었고 그다음에 향후 이제 변호사 일을 그만둬야 될 정도까지 사실 본인은 되게 힘들어했다.
어. 아하.
근데 이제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또 이제 어제 한 말을 들어보게 되면 그 변호사의 제보만 있는 게 아니다.
예.
실제 이 지귀연 부장이 접대받았다라고 하는 건과 관련해서는
그러니까 육백오십만 원 정도의 향응을 받은 제보를 어, 당일날 받았다는 거고, 이건 뭐 형사처벌 대상이다. 아.
게다가 지금 지귀연 부장의 행동이 되게 이상하잖아요.
예. 음,
특히 이 검사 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거의 안 받아들이고 다 윤석열 변호인한테만 무조건 다 물어본다는 거예요.
음. 그런.